모모의 목욕 타올. 와, 강아지 목도리 돼 있네. 와, 좋은데? 야, 이제 이 만든 사람 똑똑한 사람들이다. 목줄이 한 개 있는데 두 개나 있네. 어? 하나는 그 밖에 산책 나갈 때 목줄 하는데 이게 또 한 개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새로운 옷이에요. 이거 봉지로 담아놓은 건데 봉지에 담아져 있습니다. 한 번도 터보지 못했습니다. 한 번도 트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루돌프, 무슨 옷이었다? 루돌프 옷입니다. 자, 이거 생각만 해도 멋있죠? 이거 어떻게 접는 거지? 자, 이건 다 모모용품입니다. 토토로 옷도 있습니다. 와, 토토로 옷. 근데 이거 약간 그 수면 잠옷 아닐까 이거? 수면 잠옷 같은데? 이거 그냥 옷이 아니고 수면 잠옷이야 이거. 수면 잠옷인데 이거? 두고, 어우, 어우 씨, 이거 잘 떨어지네 이거. 와, 이것은 그 모모 털 깎을 때 쓰는 이거 털 미는 거예요. 자, 이거예요. 배터리가 닫아졌나 보다. 이게 뭐지? 강아지 가위. 뭐 사용 설명서가 이게 뭐냐 이거? 사용 방법. 발톱 깎기를 잡고 반대편 손으로 반려동물의 발목을 부드럽게 잡습니다. 발끝을 들어 올릴 때는 관절이 자연스럽게 굽혀지는 방향으로 들어 올려 무리하게 굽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뒤에는 발가락 이거 잘못 자르면 안 됩니다. 이거 잘못 자르다가 피날 수도 있으니 천천히 살살 잘라주세요. 이야, 이거 주머니야? 이거?
아니지, 두건 같은 거지.
두건 같은 거예요? 자, 모자, 어머니는 모자 같다고 합니다. 약간 그 목인가 두건같이 끼는 것 같긴 합니다.
이거 여름옷 아니야 이거? 이거 여름옷인데 이거? 오, 와, 너무 멋있다 이거. 와, 하루는 옷 입는 거 싫어하는데. 오, 모자. 야, 강아지들도 모자가 있어요. 자, 역시 똑똑합니다. 자, 이렇게 사람처럼 강아지도 모자를 쓰네요. 이거 뭐냐? 마스크인가 이거? 뭐지 이거? 잠깐만. 아, 아까랑 똑같은 거네. 두근 같은 거네. 근데 이게 꽃 모양 같이 닮은 것 같은데? 꽃 모양? 이게 눈이랑 없네, 눈. 잠깐만. 어딨어? 없는데? 잘못 봤나? 모모가 가지고 노는 공입니다. 와, 이거 귀엽다 이거. 호박옷이다, 호박. 한 번도 이거 안 보여준 모모용품입니다. 이것도 모모 수건이고요. 자, 이거는 충전기예요, 충전기. 또 이거군. 누군가? 가위 자르는 거. 아, 털 자르는 거구나. 가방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밑에 휴지도 있네. 베란다에도 옷이 말려있어. 몸 옷이.
그러니까 너는 냄새 나서 거기다 놔둔 거야.
왜 놔둔 거야?
그래, 거기 들어가면 냄새가 나.
냄새 나긴 나더라.
그래. 이상하게
원피스도 있어.
박스 같은 거, 뭐 상자 같은 거에다가 해갖고 넣어놔야 되나 봐, 뭐.
그럼 냄새나? 박스 같은 거 있어. 근데 저기 박스 있잖아, 하나.
저거 뭐 갖고.
저기 박스 하나 있지 않아?
아니, 뚜껑 있는 거 나중에 하나 있으면 두 개를 해갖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올라갔지?
모모 공주 옷도 있어.
깔창이 이상하네.
오, 잘 어울리겠는데.